자, 부동산 중개업은 유통입니다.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시켜주는 게 유통이죠. 매도자와 매수자를 연결시켜주는 게 공인중개사고, 임대인과 임차인을 연결시켜주는 게 공인중개사예요. 자, 그러면 유통이죠. 자, 생각해 볼 필요가 또 있습니다. 부동산 중개업이 유통이라면 유통을 하는 사람하고 만나서 얘기해보면 이런 얘기들을 해요. 우리는 재고 때문에 망하는데 니넨 왜 망하냐? 재고가 없잖아요. 다른 사람 거 팔잖아요. 왜 망해요? 중개업이 망하는 이유가 뭘까요? 딱 하나입니다. 앉아서 기다리니까 망합니다. 불경기니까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기다리시잖아요. 자, 이거 언제 깨달을까요? 기다리면 망한다는 걸 언제 깨달을까요? 그렇지, 사무실 내놓을 때 깨달아요. 네. 자, 많은 분들이 제가 그런 얘기를 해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, 제가 부동산 중개업을 햇수로 십칠 년 차입니다. 네. 저도 망해봤습니다. 제가 망하면서 느꼈던 것들이 바로 그러한 부분들이었어요. 제가 했던 실수를 여러분은 되풀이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. 그래서 느낀 게 뭐냐면 기다리면 망한다는 거예요. 많은 분들한테 여쭤봤어요. 사장님 어떻게 지내세요? 전화 문의가 없고 손님 방문이 없대요. 아, 그럼 뭐 하셨어요? 바빴대요. 자, 오늘 양심 한번 손 얹어보고 여기 오기 전까지 뭐 하셨어요? 뭐 하셨어? 바빴지 뭘. 그러니까 뭐 하셨냐니까? 바빴다고. 그죠? 뭐 한 게 없이 바빠 여기가. 한 게 없이 바빠요. 한 게 없이. 뭐 아무것도 한 게 없어. 나중에 돌아보면. 그런데 늘 바빴다. 자, 이게 망하기 전 전조 증상이에요. 자, 우리 맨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했어요? 사는 대로 생각할 것이냐, 생각하는 대로 살 것이냐라고 얘기했죠. 지금 여러분은 생각하는 대로 사는 게 아니라 사는 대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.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있으니까 시간이 가는 겁니다. 이런 상황에서는 경기가 좋아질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는데요. 안타깝게도 올라갈 때가 있으면 떨어질 때가 있어야죠. 떨어져야 올라가겠죠. 자, 부천은 얼마나 올라갔나요?
떨어질 때 됐어요. 오히려 지금 뭐 해야 될 때인가요? 놀러 가세요. 여행 가세요. 그동안 창고에 곡식 많이 쌓아놓으셨잖아요. 경기 좋을 때. 못했다고요? 그럼 뭐 하셨어요? 그때는? 그때도 바빴어요. <laughs> 자, 지금은 여행 가세요. 그동안 못했던 거 신나게 하세요. 그리고 그게 물릴 때 뭐 하세요? 다시 칼을 가세요. 물 들어올 때 노저을, 노를 만들기 위해서 칼을 가세요. 지금 그래야 될 때입니다. 앉아서 고민하고 한탄한다고 상황이 달라지지 않습니다. 지금은 휴식을 하실 때고, 지금은 놀러 가셔야 될 때입니다. 지금은 준비하셔야 될 때예요. 여러분이 열심히 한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. 다만 이거는 있습니다. 제가 중개업을 오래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, 여러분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? 뭐 파레토의 법칙이다, 십 퍼센트의 법칙이다, 칠 대 삼의 법칙이다, 뭐 이런 거 안 들어보셨어요? 요새는 일 퍼센트의 법칙이다 이런 얘기들 하는데, 제가 많은 중개사님들을 만나 뵙고 그분들을 중개 운영에 관련된 컨설팅을 해드리면서 제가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, 망하는 사무실의 공통점은 늘 바빴다는 거예요. 한것 없이 바빴다. 그리고 늘 손님을 기다렸다는 거예요. 그리고 잘 된 사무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? 그들은 경기를 타지 않는다는 거예요. 늘 새로운 사업거리를 찾아서 움직이셨다는 거예요. 그렇게 앉아서 기다리지 않았다는 겁니다. 우리는 움직여야 돼요. 다른 시장으로, 다른 걸 위해서, 새로운 것들을 위해서, 경쟁력을 위해서, 차별을 위해서 움직이셔야 할 때요. 심지어 젊은 분들 많이 쳐들어오지 않아요? 요새? 나이 젊은 분들 많이 업계에 들어오죠. 지금은 고전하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이 안 되겠지만 오 년 뒤에도 그럴까요? 그 사람이 오 년 뒤에도 여러분 밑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을까요? 시장을 선점하지 않을까요? 먼저 선도하지 않을까요? 그때 가서 그들은 우리 좀 챙겨줄까요? 나이가 많으니까? 컴퓨터를 좀 못하니까? 인터넷에 어두우니까? 그 사람들이 좀 챙겨줄까요? 아무도 봐주지 않습니다.
안타깝지만 냉정한 현실이 그렇습니다. 그러면 뭘 해야 되나요? 이해를 바랄 게 아니고 노력을 하셔야 될 때는 거예요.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죠? 다섯 번째입니다. 무엇을 해야 되나요? 어떤 노력을 해야 되나요? 이 부분에 대한 해답이 필요합니다. 자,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지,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. 부동산 중개업을 열심히만 하면 성공할까요? 세상 천지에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다 열심히 안 해서 망했나요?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. 누구나 당연한 거예요. 열심히 하지 않고도 성공하는 사회가 문제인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좋으면서도 싫은 게 금수저잖아요. 열심히 안 해도 잘 살고 잘 사는 사람들. 부러우면서도 싫은 게 그거잖아요. 그걸 기반으로 사회 불평등을 얘기하시는 게 우리잖아요. 그들은 그렇다고 칠게요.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도 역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겁나게 잘 살면 이 사회는 잘못된 겁니다. 즉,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 더 잘 살아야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. 그런데 문제는 그게 아니죠. 무엇을 할 거냐는 겁니다. 무엇을 노력할 거냐는 거예요. 그리고 어떻게 노력할 거냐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 고민도 해보시고 해답도 찾아보시고 그래서 앞으로 무엇을 준비할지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이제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거로 생각합니다.